안녕하십니까. 송국건의 혼술이 보내드리는 대선판 들여다보기 대들보 시월 십사일 목요일 늦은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자, 이십팔 대 육십이 쇼크, 음, 더불어민주당 어, 대선 후보 경선 마지막 삼 차 국민선거인단 경선에서 나온 스코어죠. 이, 이낙연이 육십이, 이재명이 이십팔, 어, 상당히 충격적인 그런 결과가 나왔고, 이 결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분석들이 오늘까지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뭐 대장동 그 연루 의혹에 휩싸인, 어, 몸통 의혹에 휩싸인 그 이재명에 대한, 어, 지지 철회가 많이 있었다. 자, 그런 분석이 있는가 하면은, 어, 다른 일반 여론조사에 비춰봤을 때 다른 여론조사에서는, 어, 그런 결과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당시 이 삼 차 선거인단 모집을 할 때 그때는 이미 이재명이 대세론을 탔고, 어, 그 다른 일 차 경선 결과가 발표가 된 상황에서 과반수를 했기 때문에 좀 안이한 그 상태에서 이 이낙연 후보 측에서 선거인단 모집에 적극적으로 나섰기 때문이다. 자, 그런 분석도 있고, 어, 또는 일 차, 이 차에서는 그 친문 쪽이나 강성 그 민주당 당원들이 그 많이 참여를 했지만은 삼 차 모집에서는, 어, 일반 국민이 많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일반 국민들이 그 이재명이 결집 효과를 노린, 결집 효과를 일으킨 대장동 그 게이트, 대장동 게이트에 일반 국민들은 상당히 실망을 하고, 어, 분노를 했기 때문에 투표가 이런 결과가 나왔다. 이재명이 상당히 처지는 결과가 나왔다. 이런 여러 가지 분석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게 대장동 그 여파냐 아니냐 이 이야기를 할 때 어, 일반적으로 다른 여론조사에서는 그런 결과, 그렇게 유의미한 결과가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그 대장동과는 좀 상관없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자, 지금 이재명이 후보로 완전히 그 확정이 되고 또 이낙연이 뭐 사실상 뭐 승복을 하는 이 상태죠. 이 상태에서라면은, 어 지금 좀 이재명 후보는 컨벤션 효과가 일어나서 전당 그 저기 후보 그 경선 과정에서 이기고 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 컨벤션 효과가 일어나서 상당히 지지율이 올라가야지 정상입니다. 그런데 지금 지지율이 오르기는커녕 지금 떨어지는 추세여서, 아, 그렇다면은 이 이십팔 대 육십이 쇼크 이것이, 어, 결국은 대장동 여파가 아니냐, 어, 그런 지금 해석들이 다시, 어, 강하게 대두가 되고 있죠. 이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를 먼저 보면은 심상찮은 조짐이 좀 있습니다. 어, 이재명 후보가 지금 컨벤션 효과를 노리기는커녕 오히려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이 상황입니다. 자, 대장동과 관련해서 김만배 구속영장 신청됐고 그 전에, 어, 유동규 구속이 됐고, 이 상황에서, 어, 몸통을 향해서 이 검찰 수사가 지금 다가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문재인 대통령도 목적이 무엇이든 간에, 무엇이든 간에 어쨌든 이 철저한 수사, 어, 신속한 수사를, 어, 검찰에 지시를 했기 때문에 이 상당히 이재명 후보가 코너에 몰리는 것 아닌가, 자, 그런 분석이 지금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오늘 한국갤럽이 머니투데이 의뢰로 어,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는데, 자, 일단 가상 양자 대결에서 이 오차 범위 내, 그러니까는 그 이재명과 윤석열, 이재명과 홍준표가 일단 오차 범위 내에서 초접전을 벌이는 걸로 나왔습니다. 이재명은 사십삼, 윤석열은 사십 점 사, 오차 범위 내에 있고, 또 홍준표와 붙이면은 홍준표가 오히려 사십 점 칠, 이재명이 사십 점 육, 뭐 오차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어느 쪽이 앞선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은, 자, 이, 그런데 이 결과가 한국갤럽이 이 주 전에 조사한 똑같은 조사에서, 한국갤럽이 이 주 전 같은 조사에서는 이 윤석열도 그렇고 홍준표도 그렇고 이재명과 가상대결, 일 대일 가상대결을 붙이면은 칠 퍼센트 포인트나 졌습니다. 이 지금 여러 가지 여론조사가 들쑥날쑥 하지만은 그 추세를 보려면은 같은 여론조사 기관에서 업체에서 한 그 조사, 그 조사가 어떻게 변한, 변하고 있는지를 보면은 되겠죠. 여러 가지 뭐 그 다른 여론조사를 혼용할 필요는 없이. 자, 그래서 한국갤럽 조사에서 이 주 전에는 칠 퍼센트 포인트로 이재명이 홍준표에게도 앞서고 가상대결 일 대일로 했을 때 윤석열에게도 앞, 앞섰는데 지금은 오차 범위 내로 다 좁혀졌다. 그러면은 칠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이 떨어졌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 상황에서, 어, 이주, 그 이재명 입장에서는 지금 이낙연 후보와, 어, 경선을 치열하게 벌여, 벌였는데, 이 이낙연을 지지를 했던 민주당 후보, 민주당 그 지지층들, 민주당 지지층을 끌어오는 게 또 급선무겠죠. 이 원팀이 돼야 되는, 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재명이 이낙연을 지지했던 민주당 당원들, 당원들을 비롯해서 뭐 책임 당원도 그 안에 권리 당원도 있을 것이고, 어쨌든 일반 국민 중에서도 민주당 지지층을 이낙연을 지지했던 그, 그 유권자들을 끌어와야 되는데 이재명이 지금 그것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재명 후보 진영에서는 오늘 이 조사를 보면 상당히 좀 충격을 받을, 그, 받을 정도인데, 자, 리얼미터가 오마이뉴스 의뢰로 오늘 조사해서 발표를 한 겁니다. 자, 민주당 경선에서 이낙연, 이재명, 추미애, 뭐 박용진 이렇게 그 경선을 벌였던 그 민주당 경선에서 이낙연을 지지했다고 하는 사람들, 이낙연을 지지했다고 하는 이 민주당 지지층이죠. 육백사 명을 대상으로 그러면은 본선에서 누구를 지지할 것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이재명이 본선에 나갔죠. 이낙연은 못 나가죠. 이 상황에서 그럼 이재명이 본선에 나가면은 이낙연 지지자들이 이재명을 지지할 것이냐 아니면은 야당을 지지할 것이냐 이것을 물은 거죠. 여기서 어 만약에 윤석열이 국민의힘 그 힘의 후보로 선출이 돼서 나온다면은 윤석열 대 이재명 이렇게 붙겠죠. 본선에서. 그 경우에 이낙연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이재명을, 이재명이 후보가 대신 이재명을 지지하겠다고 응답한 사람은 십사 점 이 퍼센트에 그칩니다.
반면에 윤석열이 국민의힘 후보로 나서면 윤석열을 지지하겠다가 사십 점 삼 퍼센트. 그러니 이낙연 지지자들이 이재명과 너무 이 감정이 상해서 이재명은 안 찍고 차라리 야당의 윤석열을 찍겠다. 이게 사십 점 삼 퍼센트를 윤석열을 찍겠다. 십사 점 이 퍼센트만 이재명을, 그래도 이재명을 찍어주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홍준표가 국민의힘 후보가 됐을 때 그러면 이낙연을 지지했던 사람들은 이재명을 찍겠다. 본선에서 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홍준표를 찍겠다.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자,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이 이낙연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그 본선에서 이재명을 안 찍겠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차라리 야당을 찍겠다. 자, 근데 사실은 지금은 뭐, 어, 양쪽에 막 감정이 상해 있고 이재명, 이낙연 양쪽의 지지자들이 감정이 상해 있고 이런 상황이라서 이런 대답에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이렇지는 않을 겁니다. 어, 이재명을, 그러니까 이낙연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이재명을 찍으러 갈 수는 있, 있지만은 본선에서 예를 들어서 이재명, 홍준표, 이재명, 그 윤석열이 맞붙는데 윤석열이나 홍준표를 찍으러 투표장 가는, 가는 경우는 드물겠죠. 아예 기권을 하겠죠. 그래서 지금의 이 여론조사는 이 상당히 이 감정이 격한 상태에서 실시된 여론조사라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 윤석열 사십 점 삼, 이재명 십사 점 이, 뭐 홍준표 이십구 점 구, 이재명 십삼 점 삼, 이낙연 지지자들이 그렇게 했지만 결과적으로, 어, 이 상황대로 본선에서 투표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어, 그렇지만 어쨌든, 어, 원팀, 원팀을 외치는 이재명 입장에서는 상당히 찜찜한 여론조사 결과죠. 그리고, 어, 이낙연 오늘 그 캠프 해단식을 했는데 캠프 해단식에서도 상당히 뚱한, 뚱한 표정을 짓고, 어, 이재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내가 지지를 하겠다 막 이런 이야기는 안 했습니다. 이, 보통 이렇게 되면은 이낙연 정도 되면은 전직 총리도 지냈고, 어, 당 대표도 지냈기 때문에 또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이런 문제죠. 이, 이재명 그 본선 캠프에. 그런데 그 기자들이 질문을 했습니다. 선대위 공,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을 건가? 이재명 선대위에. 거기에 대해서, 어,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원팀을 이룰 수 있겠느냐? 거기에 대해서도 또 침묵을 했습니다. 뭔가 마땅찮다는 거죠. 내가 이재명 본선에서 이재명을 위해서 뛰지는 않겠다. 뭐 이런 그 뉘앙스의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낙연이 이재명 캠프를 향해서는 어, 국민과 당원 앞에 오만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또 경고를 날리는 이런 모습도 보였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이 경선 후유증이 이재명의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다가 오늘 또 이낙연 그 지지자들, 일부 지지자가 경선 결과에 그 반발을 해서, 어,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재결을 했죠. 여기에 무려 참여한 사, 사람들이, 음, 권리당원을 포함해서 사만 육천 명 정도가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가처분 신청이 들어갔, 들어갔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이, 부담이 될 것이고, 만약에 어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재명이 기소가 되면은 대장동 관련해서 또는 지금 다른 사건도 불거졌죠. 변호사비 대납 의혹입니다. 이것들과 관련해서 기소가 되면은 후보 교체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당헌을 확대 그 해석해서 적용을 하면은 후보에서 밀어낼 수가 있는 그 상황까지 가고 있는데, 오늘 그 서울중앙지검장 이정수, 어, 상당히 친정권적인 성향인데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이 국회 법사위 국정감사에 나왔는데 좀 의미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 국, 그 야당 의원들이 이재명이 지금 수사 대상인가 이렇게 물었을 때 피고발돼 있다. 이재명 피고발돼 있다. 그리고 수사 범주 안에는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사 범주, 수사 대상이라는 거죠. 수사 대상이 됐으면은 뭐 웬만하면은 뭐 기소될 가능성도 좀 높아졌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 김만배가 이야기했다, 했다는 이 천화동인 일 호 지분의 절반은 그분 것이다. 이 녹취록에, 정영학 녹취록에 나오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자, 그분, 천화동인 일 호 지분의 절반이 그분 것이라고 하는데 그분 발언에 대해서는 어떤, 검찰은 어떤 입장이냐 이렇게 물어보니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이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분이 이재명인지 아닌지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런 발언을 했죠. 아, 그래서 이것이, 어, 결국은 문재인 대통령이 대, 그 검찰에 신속하고, 어, 철저한 수사를 지시를 했는데 이것이 면죄부 주기용이냐 아니면은 이 이재명과 거리두기를 위해서 이런 지시를 내렸느냐 이런 양쪽의 분석이 있는데 지금 검찰이 오늘 국정감사장에 나와서는 수사 의지를 좀 밝혔다. 그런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어, 그리고 또 이 지금 현재 이재명을 둘러싼, 어, 확, 후보로 확정이 됐는데 어떤 여러 가지 또 악재들도 여기저기서 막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뭐 변호사비 대납 의혹 수사 이런 것도 그렇고 오늘 또 유시민 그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어, 연임을 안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을 때 이 이재명 캠프로 가는 것 아니냐. 그러면은 유시민이 가면은 과거 친노, 친문 이쪽에서도 좀 이재명에게 도움이 되겠죠. 그쪽에 그 표심을 얻는데. 그런데 오늘 유시민은 홈페이지에서 내가 나는 민주당 대통령 후보, 대통령 후보 캠프에 참여를 안 하겠다. 이렇게 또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 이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이 점점 코너에 몰리는 입장인데 이재명에게 반전의 기회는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문재인이 힘을 실어주는, 문재인 대통령이 힘을 실어주는 그런 상황이죠. 힘을 실어주는 상황인데 쉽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 검찰에게 철저한 수사를 그 지시를 했는데 그 몸통 의혹을 받고 있는 이재명을 불러서 이 사실상 이 여당 후보로서의 위치를 어 이렇게 승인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지금 뭐 이재명 쪽에서는 면담을 요청한 상태인데 지금 청와대는 계속 검토하고 있다. 이 정도 발언, 그 반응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오늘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가 한 같은 행사에 참석을 했지만은 이, 그래서 뭐 교, 조우를 하지 않고 인사도 제대로 나누지 않았다. 그런 그 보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어, 면담 일정을 조율 중이다. 이렇게 하지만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대장동 의혹 철저하고 신속한 수사를 지시한 상태에서 만나면은 마치 이재명에게 면죄부를 주는 그런 모양을 연출을 하고 야당에서 상당히 강하게 반발을 할 겁니다. 뭐 대선에 개입했다 이런 반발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장면마저도 지금 연출하지 못하는 자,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어, 여러모로 지금 오늘 현재까지 이재명은 좀 코너에 몰리는 상황이다. 좀 추락하고 있다. 그런 느낌을 받는 하루였습니다. 송국건의 대들보였습니다.